자, 여기도 그냥 가자. 어디 보자. 좀 그런데? 공중으로 올 거야? 뭐로 올 거야? 설마 공중 나올까? 음, 나올 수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. 자, 대충 해놓고. 음, 소금 사막 가가지고. 아니, 귀찮다. 이거 하나 설치해놔야겠다. 아, 잠시만. 여기 설치했다가 괜히. 자, 이거를 어디야? 해놓고. 귀찮으니까 흑연 쏘고 이거 쏘고 얘 쏘고. 뭐라? 흑연이 둘이네. 저거 체크 하나 잘못한 것 같은데. 한 몇 번 쐈겠지? 가면 그렇지. 그러면 다시 가서 천천히 끊어주면 돌아가면 사천 개가 꽉 차 있겠지. 꽉 차 있진 않네. 뭐 가져갈까? 지상 뽑아서 갈까? 토륨이 안 왔네? 그럼 왜 토륨이 안 왔대? 뭐 뽑아가서 갈까? 얘네 쪽으로 가볼까? 석탄이 없네. 석탄 캐기 귀찮은데. 아, 저 밑에 있네. 잠깐만. 어디 석탄 더 없니? 음, 귀찮으니까. 공중이니? 전력이 매우 딸릴 것 같은데. 뭐 이 티어로 되겠지. 테크 유닛으로 될 거라 믿어. 안 되면 어쩔 수 없고. 아트락스 생산돈 빠르네. 전력 애매하게 있고. 아, 맞아. 여기 짓다 말았네. 음, 심심한데. 뚜벅뚜벅.
어머, 너 헤일이었니? 야, 우에, 우에서. 어우, 안 되겠구만. 안 될 것 같은데? 만들까? 티타늄 강화율인데 티타늄은 솔직히 있고. 그럼 토르만 잠깐 써야겠다. 왜 토르이 안 들어왔을까? 분명 쏘는 걸 본 것 같은데 한 번 더 쏴봐라야. 뭔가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약간 실험. 아이고. 아, 뒤늦게 들어왔네. 어우, 느려. 야, 너네 공격 가서 죽어라. 언젠간 지워지겠지. 그냥 물량으로 가도 잡을 것 같기는 한데. 아닌가? 컨트롤하면서 가면 잡겠다, 저거. 모아가면. 어우, 느려. 여기가 티타늄, 실리콘, 티타늄, 유리.
생각해보니까 이것도 티타늄 저도 캐서 하면 됐었는데. 아니, 실수가? 혹시 실례지만 이거 하나만 더 짓고 이거 하나만 여기다 설치해도 괜찮겠습니까? 오, 아슬아슬. 자, 대기하고. 뭔가 조금 그러네. <laughs> 얘나 걔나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어, 떨어지냐? 올라가냐? 됐다, 올라갔다. 여덟 개? 이거 괜찮을까? 뭐야? 어, 얘는 건물 지을 수 있네? 흡혈이라는데 믿고 가보자. 일단 절로 가가지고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이거? 어, 부쉈다. 어, 쏘지 말아요. 실례지만 흡혈만 좀 하고 갈게요. 어, 실례지만 너무 아픈 것 같아요. 흡혈 가능? 오호. 어, 내 탄이 얼마큼 들어있길래. 너 그만둬. 어, 좋은 말 할 때 그만둬. 잠시 피 좀 채우고 가자.
와, 뚫어. 뚫어, 뚫어. 다 짓밟어. 짓밟고 점사해. 아니, 뭔가 했더니 너네 정, 아, 미안해, 미안해. 사거리가 달 줄은 몰랐지. 뭐야, 이거 코어야? 아, 창고네. 아, 또 쏜다, 또 쏴. 음, 어디 보자. 그, 달려와줬으면 좋겠어. 어딜 자꾸, 어, 복구를 하고 있어. 야, 공격받으면서 오면 너네가 지금 장난해, 지금? 오호라. 여기를 처리 안 한 내 잘못이구나. 그만해, 임마. 으, 달려. 아니야, 달리지 마. 여기야. 여기를 살짝 선 넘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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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돼. 쳐. 더 쳐, 더 쳐. 와, 너무 아프다. 아, 너 졸로 안 가? 어, 자꾸 그럴 거야? 야, 인마, 졸로 가. 너 때문에 내가 힘들잖아.
응, 됐어, 됐어. 이제 느긋하게 가자. 너 자꾸 거기서 고칠 거야? 가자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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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뭐야, 잠시만, 저건 리플 아니냐. 너 너무한 거 아니야? 여기서 리플은 좀 심한 거 아니냐, 너? 리플 두 개네? 이거 빨리 터쳐. 하나만이라도 터쳐. 그래. 터져. 제발 터져줘. 아파. 너무 아파. 거참. 가자. 와, 다시. 달려, 임마. 달려. 이거, 좋아, 파괴해. 밟아, 밟아. 아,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이, 저기에 스코치가 있는 줄 몰랐지. 부서져라, 야, 좀. 부서져라. 아, 됐다. 힘들었다, 힘들었어.